K1 をご覧の皆さん。
こんにちは、방탄소년단 です。
こんにちは、방탄소년단 애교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방탄소년단 제이홉만의 애교입니다.
Let's go, let's go. Oh my god! ミルク担当の지민です. 아, 저는 Let's go. 새로운 매력으로 이제 섹시미를 한번.
야! 그새 준비하셨군요.
아, 준비하지는 않았고요.
준비.
네.
5, 6, 7, 8.
몸이 안 보여. 몸이 안 보여.
お疲れ様でした。
お疲れ様でした。
진격.
아, 뭐?
정말?
리더.
100마디의 말보다 하나의 표정이 더 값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5, 6, 7, 8.
바로 하겠습니다.
아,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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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야!
이렇게 뒤로 아래로 내려가네.
좋아요.
저는 섹시미로 또 보여드릴게요.
お疲れ様でした。
나와!
お疲れ様でした。
뒤에서 안 보였겠지만.
何?
저는 네. 아, お疲れ様でした。お疲れ様でした。
네, 저는 일단
お疲れ様でした。
저는 일단 제 목소리로 일단 카메라에게 고백을 하겠습니다.
야.
사투리로 하실 건가요?
아니, 안 되죠. 僕は
어떡하라,
야.
僕はあなたは好きです。
あなたは好きです。
そして愛してる。
愛してる。
お疲れ様
아, 미라클 보이스 단도 얼굴 다 잘렸어.
입밖에 안 나왔어.
여기만 나온다.
방탄소년단 たくさん愛してください。
応援してください。
期待してください。
아,